안녕하세요. 플리마인드 사이악TV의 정교수와 네, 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은 뭐 하실 건가요?
제가 그 드라마랑 예능 이런 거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laughs> 왜요?
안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하.
그래가지고 이제 맥락상에, 그러니까 물론 보신 분들이 맥락을 이해해야만 우리끼리 보면 재밌는데, 못 보신 분들은 이게 뭔 소리지?
네. 아, 오케이.
이럴 수 있더라고요. 특히 그 돌, 임원이 돌 굴리는 돌. <laughs> 뭐라는 거야? 아무튼.
네.
그래서 그냥 대인관계에 좀 궁금한 것들 좀 해볼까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번에는 사람들이 많이 흔히 이야기하는 착한아이 컴플렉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네.
착한아이 컴플렉스는 왜 있는 거죠?
착한 아이는 왜 되고 싶은 거죠?
우선 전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들어보면
네.
나쁜 애로 낙인 찍히거나 평가받기 싫어서 그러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게 좋게 해석하면 되게 좋은데, 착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걸 다르게 표현하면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싶다.
네.
다 또 다른 말로 평가하면 사랑받고 싶다. 이런 거거든요.
관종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사랑받고 싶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모든 사람들이 또 나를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착한 아이 컴플렉스를 이제 앓는 사람들의 어떤 공통적인 특성 중에 하나를 잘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 그걸 넘어서서 모든 사람들이 나를 긍정적으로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했으면 좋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했으면 좋겠다. 나를 굉장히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착한 아이 컴플렉스처럼 굉장히 많이 회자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 애정결핍인가 봐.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 애정결핍인가 봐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잘 들여다보면 사람들이 나 예뻐해줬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나 찾아줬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나에게 좋은 피드백을 줬으면 좋겠어. 이거든요.
관종 맞네요?
<laughs> 그러니까 착한 아이 컴플렉스를 앓고 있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이고 싶고 좋은 피드백을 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예쁘다고 얘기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되면 참 좋은데 이게 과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시죠?
어떤 일이 벌어져요?
왜? 자기애적 성격장애? And 경계선 성격장애? <laughs>
근데 약간 주변에 약간 난 일반인이야 라는 탈을 쓴 그런 성격장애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오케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마 이쌤도 되게 많이 동의할 것 같은데요. 인간은 누구나 다 약간의 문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맞아요. 안 그래도 오늘 그 문제로 엄청난 열띤 토론을 했죠.
근데 그 약간의 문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약간이 얼마냐, 요게 또 이제 수준의 차이? 뭐 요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다들 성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 보통의 평균적인 부분의 범위 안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고, 거기에는 저 역시도 동의를 해요. 그런데 때때로 어떨 때 이상해지냐라고 하면 스트레스 상황일 때, 그 다음에 또 뭔가 극도의 긴장감에서 뭔가 내가 이걸 당장 해결해야지 되는 어떤 상황일 때, 그 다음에 또 되게 어려운 문제에 봉착했을 때, 뭐 이럴 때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는 일반적인 범위에서 되게 많이 벗어나는 행동들을 하는 것 같고, 그 벗어나는 행동의 어떤 범위 안에서 생각할 때 성격 장애야 라고 <laughs> 구분 지을 만큼의 어떤 것을 하기도 하죠. 근데 그 착한아이 컴플렉스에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좀 이렇게 가학적인 보다 피학적인 어떤 맥락 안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자기를 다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자기애적인 어떤 맥락도 더 들어가 있고, 그럼에도 또 불구하고 또 어떤 것도 또 속하냐면 사람들은 나를 미워할 수 없어. 모두 다 사랑해야 해. 그리고 나를 어떻게 싫어할 수가 있어. 이런 부분도 사실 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도 누군가를 싫어할 텐데.
그렇죠. 그런데 이제 표현하거나 내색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어, 자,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럼 <laughs> 먼저 이 이야기부터 하고 싶어요.
고쳐야 돼요?
왜 그렇게 됐냐라고 얘기했을 때 평가받기 싫은 거죠. 부정적인 평가, 부정적인 피드백. 그러니까 부정적인 평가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기 싫은 거는 내가 그런 상황에 놓여졌을 때 사람들이 나에게 이러쿵 저러쿵 뭔가 이 부정적인 얘기들을 듣는 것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 부담, 왜 부담이 될까라고 하면 내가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는 것과 동시에 사람들은 날 싫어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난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다시 그 본래의 또 상태로 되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외로운 거죠. 혼자 남겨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요즘 현대인들 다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때로는 혼자 남겨지는 걸 선택하는 상황들도 꽤 있잖아요. 본의 아니게.
네.
그럴 때는 자기가 내가 혼자 남겨지는 것이 싫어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난 지금 현재 고독을 즐기는 거야 라던가, 혼자 남겨짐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난 지금 현재 편히 쉬고 있어. 난 좀 뭔가 사회로부터 분리되어질 필요가 있었어. 이런 표현들을 쓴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게 아닌 상황들에서 혼자 남겨지게 되면 극도의 외로움과 우울감과 꼼짝하기 싫음과 이런 것들을 선택하게 되고 이러면 슬픈 거죠.
아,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끊임없이 누군가 옆에 사람을 갈구해요. 그러니까 혼자 남겨지는 게 싫은 거니까 왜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누군가의 사람을 갈구할까라는 걸 또 잘 들여다보면 사람으로부터 사랑받고 싶은 것에 대한 충족감을 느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굉장히 충족감을 느낄 만큼 사랑해주는 경험을 했다면 당연히 아, 이건 지금 현재 혼자 남겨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군가랑 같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그런 충족감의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 남겨지는 것이 두렵고 영원히 버려질까봐 또 두려운 거죠.
그럼 충족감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 다녀야 되나요? 하이에나처럼?
<laughs> 성인이 된 이후에는 나의 어떤 파트너?
아, 그냥.
그러니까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나의 배우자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나의 영혼의 단짝 친구 같은 사람들이 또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또 이도저도 안 된다면 플리마인드? <laughs> 오케이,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